흑화고를 사용해가지고 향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스프를 끓여주셨는데 그때 떠올리면서 이제 면역력을 강화시키라는 의미에서 예, 그래서 수삼을 한번 곁들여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오.
한 플레이팅 안에 따뜻한 스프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꼬치 요리와 디저트까지.
네.
그리고 무화과를 이용해가지고 무화과 안에다가 할리피뇨와 크림치즈와 꿀과 곁들여가지고 예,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이 지금 레몬 curd고.
예.
맛있겠네요. 그러면 네 가지 음식에 두 가지 savory하고 두 가지 디저트예요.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전 세계적으로 힘들게 이제 생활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쉽게 집에서 따라하고 전 세계적으로 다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치킨 soup이 주인공이래요. 메인이래요. 그 요리를 돋보이는 사이드를 지금 만드시고 있고 그런 롤이 제일 맛있는 음식을 나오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푸루리 셰프님한테 주인공 메인을 드렸대요. 네.
근데 이거를 푸루리를 끌어내주고 푸루리를 올려주고 본인이 그걸 전체를 다 arrange 해주고 하는 게 원래 그 총주방장들이 잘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렇게 쉽지 않은데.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조용한 자신감. <laughs> 근데 그게 힘들잖아요.
부드러운 카리스마.
네.
경력으로 말하자면 한참 위지만 서브를 자처한 베커.
Thank you, chef.
믿어줘서 고맙다는 네, 인사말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서브 dish로 준비한 식재료는 무화과입니다. 근데 이대로 그냥 내는 건 아니죠?
A fig filled with cream cheese, and a combination with cheese and figs and bell pepper is a bit suitable for the soup. So that's why step by step.
상큼하고 달콤한 레몬 curd는 이를테면 디저트의 끝판왕. 바삭한 tuile 쿠키에 크림치즈로 맛의 변화도 좋습니다.
First of all, we want to present healthy food. The goal was to create something which is everybody can eat and hopefully they enjoy it.
제가 사실은 좋아하는 그 스타일로 스테이크를 만들 예정이고요.
지방이 적은 살코기 부위인 소 엉덩이살로 만든 럼프 스테이크가 주 메뉴.
이거는 아제르바이잔에서 많이 쓰는 소스예요.
석류 소스.
이건 우리 원래 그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 salmon 그 먹을 때는 이런 걸 많이 불러서 많이 먹어요.
가우라브 셰프 오늘 뭐 만들어요?
도클라하고 수제 치즈.
수제 치즈하고.
샐러드가 인도 스타일이에요. 치즈도 넣고 토마토도 다 넣고.
가우라브가 만들 인도 치즈는 파니르입니다.
보통 우리 생각하는 치즈는 짜잖아요. 인도 치즈는 다른 재료 간을 빼는 재료더라고요. 그래서 싱겁고.
그래서 한 맛이 안 나는구나.
네, 네.
인도의 요리 머신 가우라브. 어우, 발동이 걸렸습니다.
이건 뭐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도클라예요.
어?
Kind of dessert.
아, 그 저기 Indian dessert.
예.
우리로 치면 백설기와 카스텔라의 중간쯤 되는 디저트를 곁들일 겁니다.
That's a good combination, going to very good delicious food. I think so.
Yes.
Fighting.
Yeah.